2026년형 현대 그랜저 IG는 현대자동차의 오랜 럭셔리 세단 계보를 이어가며 한층 더 자신감 넘치는 진화를 보여준다. 이전 세대가 세련된 정숙함과 안락함에 초점을 맞췄다면 이번 모델은 우아함과 미래지향적 기술을 완벽히 결합한 점이 돋보인다. 외관 디자인은 현대의 parametric dynamics 철학을 바탕으로 단순하면서도 고급스럽다. 전면부는 수평형 LED 라이트바와 통합된 라디에이터 그릴이 인상적이며 헤드램프를 하단 범퍼 속에 감춰 매끄러운 전면 실루엣을 완성했다. 측면부는 유려한 비율과 강인한 숄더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frameless window와 flush door handle이 미래적인 인상을 준다. 후면부는 fastback 형태로 완성되어 스포티함과 품격이 동시에 느껴진다. 전체적으로 2026 그랜저 IG는 조용하지만 강렬한 존재감을 풍기며 고급 세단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한다. 실내는 현대가 제시하는 합리적 럭셔리의 진수를 보여준다. 2026 그랜저 IG의 인테리어는 마치 고급 라운지처럼 편안하면서도 기술적 세련미를 갖췄다. 식물성 가죽과 재활용 알루미늄 등 지속가능한 소재가 사용되었고 마감 품질은 프리미엄 브랜드에 견줄 수준이다. 대시보드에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한 panoramic OLED curved 디스플레이가 자리해 시각적 일체감을 준다. 인공지능 기반 음성 비서가 탑재되어 운전자가 자연스럽게 차량과 대화할 수 있으며 주행 모드나 시간대에 따라 변하는 ambient light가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한다. 에르고 모션 시트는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모두 제공하며 long wheelbase 설계 덕분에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다. 차음 유리와 흡음재를 아낌없이 적용한 결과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거의 무음에 가깝다. Powertrain은 성능보다는 균형감에 중점을 두었다. 기본 모델은 2.5L 스마트스트림 GDI 엔진을 탑재해 200마력을 발휘하며 3.5L V6 모델은 290마력의 부드럽고 여유로운 출력을 자랑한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1.6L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약 230마력을 내며 효율성과 주행 감각을 모두 만족시킨다. 8단 자동 변속기는 매끄럽고 정교하며 도심 주행에서도 변속 충격이 거의 없다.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에 따라 반응하는 adaptive 시스템을 사용해 승차감을 향상시켰다. 조향감은 자연스럽고 안정적이며 전반적인 주행 성향은 스포티함보다는 품격 있는 여유로움에 가깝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어 비즈니스 세단의 본질을 충실히 구현했다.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만족도가 높다. 기본 2.5 엔진은 복합연비 약 13km에 하이브리드는 18km에 달하는 효율을 보여준다.
현대의 스마트 스트림 기술이 연소 효율을 극대화하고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회생 제동 기능이 도심 주행 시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회수한다. 유지 보수비는 유럽산 프리미엄 브랜드보다 현저히 낮으며 현대의 전국 서비스 네트워크를 통해 접근성도 뛰어나다. 배터리 보증은 8년 16만 km가 제공되고 정기점검 주기도 1만 km로 연장되어 실소유 비용이 감소했다. 그랜저 IG는 연비, 내구성, 정비성의 균형이 탁월한 세단이라 할 수 있다. 안전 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었다. 최신 현대 스마트센스 3.0 시스템이 적용되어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 한층 발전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3, 차선 중앙 유지, AI 학습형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보행자 및 자전거 인식 기능 등이 모두 탑재됐다. 운전자 주시 시스템은 얼굴 인식 기술로 졸음이나 집중력 저하를 감지하고 경고를 제공한다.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충돌 방지 시스템은 주차나 좁은 골목길 주행 시 유용하다. 차체는 초고장력 강판과 알루미늄 복합 구조를 사용해 강성을 높였고 총 10개의 에어백이 실내 전역을 보호한다. 그랜저 IG는 단순한 안전을 넘어 운전자의 심리적 안심까지 제공한다. 국내 기준 가격은 기본형 약 4,200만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와 V6 모델은 4,800만에서 5,500만원 사이로 구성된다.